안녕하세요. 심장을 치유하는 아주 놀라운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 하는데요. 바로 건강한 지방이 심장에 생긴 흉터랑 어떻게 싸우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? 내 심장 근육이 서서히 흉터 조직으로 변한다면 어떨까? 이게 사실 심부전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조용한 과정인데요. 오늘은 우리 몸이 여기에 맞서 싸우는 놀라운 방어 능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
이 조용하게 흉터가 생기는 과정을 심장 섬유화라고 부릅니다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전 세계 사망 원인 일 위, 바로 그 심장 질환의 아주 핵심적인 원인 중 하나거든요.
원래 심장에 있는 섬유질은요, 우리 심장이 펌프질을 잘할 수 있도록 구조를 딱 잡아주는 고마운 역할을 해요. 그런데 말이죠, 이게 너무 과도하게 만들어지면 문제가 생깁니다. 마치 탄력 있던 고무줄이 딱딱한 돌멩이처럼 변해버리는 것처럼 심장을 아주 뻣뻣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.
자, 이 그림을 보시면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왼쪽에 건강한 심장이 있잖아요. 이게 고혈압 같은 스트레스를 계속 받게 되면 오른쪽처럼 심장 근육세포 자체가 두꺼워지고요. 그 주변으로 섬유 조직이 마구 쌓이는 연쇄 반응이 시작되는 겁니다. 결국에는 심장 기능이 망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.
근데 이 과도한 섬유 조직이 그냥 심장을 뻣뻣하게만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. 마치 심장 안에 있는 정교한 전기회로에 장애물이 생긴 것처럼 전기신호 전달을 막아버려요. 그래서 부정맥 같은 아주 치명적인 합병증까지 일으킬 수 있는 겁니다.
아니, 그럼 도대체 세포 수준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길래 이렇게 위험한 흉터가 생기는 걸까요?
이 문제의 핵심 주범, 바로 근섬유아세포라는 녀석입니다. 평소에는 아주 얌전히 있던 세포거든요. 근데 이게 한번 활성화가 되면 갑자기 돌변해서 흉터 조직을 쉬지 않고 막 찍어내는 작은 공장이 돼버리는 거예요.
특히 산화 스트레스나 염증 같은 것들이 폭풍처럼 몰아치면서 이 세포들한테 빨리 더 만들어 하고 과잉 생산 신호를 계속 보내는 거죠.
자, 그런데 여기서 희소식이 있습니다. 다행히 우리 몸이 그렇게 무방비 상태로 당하고만 있지는 않아요. 이 모든 손상에 맞서 싸울 우리 몸 안에 숨겨진 영웅이 있거든요.
그 영웅의 이름은 바로 엔알에프 투. 좀 어려운 말로는 전사인자라고 하는데요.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의 특정 유전자 스위치를 켜고 끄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산화 스트레스라는 불이 났을 때 비상 시스템을 딱 가동시키는 소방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.
이 엔알에프 투 소방대장의 임무는 아주 명확합니다. 심장 섬유화를 일으키는 바로 그 손상으로부터 우리 세포를 지키기 위해서 몸 안의 방어 체계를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거죠.
자, 엔알에프 투가 영웅인 건 알겠는데 그럼 대체 무엇이 이 영웅을 출동하게 만드는 걸까요? 놀랍게도 그 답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것 안에 있습니다.
그 정답은 바로 우리가 먹는 건강한 지방입니다. 정말 놀랍게도 과학자들이 발견한 건데요. 우리 몸이 이 건강한 지방을 원료로 해서 에스피엠, 그러니까 특수 염증 해결 촉진 매개체라는 아주 강력한 분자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알아낸 거죠. 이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? 와, 뭔가 좀 복잡해 보이죠? 하지만 핵심 내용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우리가 생선 기름 같은 걸로 섭취하는 디에이치에이나 이피에이 많이 들어보셨죠? 바로 그 오메가삼 지방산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서 레졸빈, 리폭신 같은 강력한 치유 분자, 즉 에스피엠으로 변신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우리 몸이 정말 놀라운 화학 공장인 셈이죠. 여기서 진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요. 이 에스피엠이라는 애들이 그냥 염증을 막는 수비수가 아니라는 거예요. 얘들은 염증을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해결사입니다. 비유하자면 불만 끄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잔해까지 싹 치우고 복구 작업까지 지휘하는 거죠. 우리 몸의 치유 과정을 아주 능동적으로 이끌어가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까요? 이게 어떻게 합쳐져서 심장을 치유하는 완전히 새로운 전략이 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평소에 우리 세포 안을 들여다보면 이 엔알에프투 소방대장은 킵원이라는 단백질한테 꽉 붙잡혀서 대기 상태에 있어요. 이 킵원이 일종의 감시관처럼 아직 움직이면 안 돼 하고 엔알에프투를 꽉 붙들고 있는 거죠. 바로 그때 우리가 먹은 건강한 지방에서 만들어진 에스피엠이 딱 도착하는 겁니다. 이게 마치 비상벨처럼 작용해서 킵원의 구조를 바꿔버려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엔알에프투 소방대장이 드디어 이 감시관으로부터 풀려나서 세포의 지휘본부인 핵으로 달려가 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임무를 시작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그림이 마침내 이 모든 이야기의 퍼즐을 맞춰줍니다. 자, 보세요. 심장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섬유화 과정이 시작되려고 할 때 아래쪽에서 우리가 섭취한 지방산에서 만들어진 에스피엠이 도착하죠. 그리고 킵원으로부터 엔알에프투를 해방시켜줍니다. 이 풀려난 엔알에프투가 산화 스트레스를 확 줄여주니까 결국 섬유화로 가는 길 자체가 차단되는 거예요. 정말 완벽한 보호의 순환고리죠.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겁니다. 우리가 먹는 건강한 지방에서 시작해서 그게 에스피엠을 만들고 그 에스피엠이 엔알에프투를 활성화시키고 결국 이게 흉터를 만드는 근섬유화 세포의 탄생 자체를 막아버리는 거죠. 우리 몸 안에 정말 이렇게나 정교한 단계별 방어 시스템이 있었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?
이 발견이 가지는 의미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앞으로 우리가 심장 섬유화를 치료할 때 그냥 손상을 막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안에 원래 있던 이 자체 치유 시스템을 켜서 내부에서부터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완전히 새로운 치료법이 가능해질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.
어쩌면요, 손상된 심장을 고치는 진짜 열쇠는 밖에서 힘들게 만든 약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해 우리 몸 안에 있는 내부 약국을 활성화하는 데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. 그 치유의 힘은 어쩌면 이미 우리 세포 안에 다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것 아닐까요?